안녕하십니까. 경상국립대 홍보대사 아나운서 김가은입니다. 지난 이 일 신입생 입학식과 동시에 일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모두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 신입생, 재학생 모두 경상국립대학교에서 자신을 빛낼 수 있는 대학생활 보내시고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을 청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 교수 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후학 양성과 대학 발전에 커다란 발자취를 남기고 이십이 년 이월 말로 정년퇴직하는 교수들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상국립대학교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입학식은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학과 전공별 한 명, 학부 두 명 등 인원을 백오십 명 이내로 제한하여 진행했습니다. 행사에 직접 참석하지 못하는 신입생은 대면 행사와 별도로 사전에 제작한 입학식 동영상을 유튜브로 시청했습니다. 이날 입학한 인원은 학부생 사천오백팔 명, 대학원생 구백칠십 명 등 모두 오천사백칠십팔 명입니다. 대학원 가운데 일반 대학원은 석사과정 사백사십팔 명, 박사과정 이백삼십오 명, 석박사 통합과정 이십사 명 등 칠백칠 명이고 열 개 특수대학원은 이백육십삼 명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신성델타테크가 개발도상국의 경제발전과 기업 성장에 기여할 차세대 리더를 육성하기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해외 진출 기업과 교육협력으로 개발도상국의 미래 지도자가 될 우수 인재들에게 전문 지식과 기술을 교육합니다. 유학생들에게는 연간 최다 약 천팔백칠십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이 가운데 천삼백만 원은 신성 델타테크에서 지원하는 장학금이며 나머지는 면제받은 경상국립대 대학원 등록금입니다. 간호대학 정면숙 교수는 대학 발전기금 천만 원을 출연했습니다. 이로써 정면숙 교수는 경상국립대의 발전기금을 모두 이천만 원을 출연하게 됐습니다. 정면숙 교수는 서울대학교에서 학사, 석사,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부터 간호학과에 근무해서 지금까지 학과의 기반 구축, 학교 발전을 위한 새로운 조직 구축에 적극 참여해왔습니다. 융합기술공과대학 에너지공학과 안건형 교수의 스마트 에너지 재료 연구실 소속 이수범, 윤기혁 학생이 각각 제일 저자로 참여한 연구 두 건이 에스씨아이급 학술지에 잇따라 게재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수범 학생은 탄소섬유 전극의 표면 활성화와 산화 환원 반응을 유도하는 전해질을 도입하는 연구를 수행해 스마트 전자섬유의 최대 단점인 에너지 저장 성능을 기존 대비 열다섯 배 향상시켰습니다. 윤기혁 학생은 이번 연구에서 화재와 폭발 위험성이 없는 아연이온 슈퍼커패시터의 수명을 기존 대비 삼십이 퍼센트 향상시켰습니다. 재단법인 남양유경재단 학생으로 대학원생 열 명과 학부생 열 명 등 스무 명을 선발했습니다. 남양유경재단은 대학원생 열 명에게 월 사십만 원씩 일 년간, 학부생 열 명에게는 월 삼십만 원씩 일 년간 생활비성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기록관은 경상국립대 출범을 기념하여 추진한 사진 영상 기록물 복원 사업을 통해 제작한 영상 두 편을 경상국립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했습니다. 기록관은 영상 관람 퀴즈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는데요. 삼월 십일일까지 퀴즈 정답자 가운데 추첨하여 소정의 상품을 지급합니다. 퀴즈 이벤트는 경상국립대 유튜브 채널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일 학기가 시작되면서 학생들로 가득 찬 캠퍼스를 보니 마음도 함께 따뜻해지는 기분입니다. 이 년 만에 대면 수업으로 시작하는 이번 일 학기, 학우 여러분 모두 학업도 대학 생활도 열심히 임하시고 많은 추억 쌓을 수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